교육부가 AI 디지털 교과서 의무 도입 시점을 내후년으로 일 년 미루고 대신 법적 지위를 교과서로 하자고 국회에 제안했었죠. 아, 전국 시도 교육감들도 AI 교과서의 법적 근거는 탄탄해야 한다며 교육부와 같은 의견을 밝혔습니다. 대신 내년에는 학교별로 교과서 활용을 자율적으로 하자고 덧붙였습니다. 금창호 기자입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야당 의원들은 초중등교육법을 바꿔 AI 디지털 교과서의 법적 지위를 교육자료로 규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개정안은 법제사법위원회를 넘어 본회의 상정을 앞두고 있는데, 법안이 통과되면 일선 학교는 AI 교과서를 의무적으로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전국 교육감들이 이 법안에 공개적으로 반대했습니다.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는 건의문을 내고 AI 교과서가 학생 맞춤형 교육에 필요하다며 AI 교과서의 지위를 교육자료로 낮춘 법안의 본회의 상정을 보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학교 현장의 준비 부족으로 모든 학교가 AI 교과서를 전면 도입하긴 어렵다며 내년에는 학교가 자율적으로 사용 여부를 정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일 년 동안 시범 운영을 하자는 건데 이 기간 교원 연수와 인프라 개선 등 준비를 마무리하자고 주장했습니다. 교육감협의회 관계자는 교육감 삼분의 이 이상이 동의한 내용이라며 교과서 지위로 가지 않을 경우 선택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로 현장에 혼란이 발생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AI 교과서 의무 도입을 이천이십육 년으로 미루고 내년에는 학교가 자율적으로 선택하자고 국회에 제안했는데 전국 교육감들도 비슷한 의견을 낸 겁니다. 교육당국과 정치권이 AI 교과서의 법적 지위를 놓고 이견을 보이는 가운데 적어도 당장 내년 삼월부터 본격 활용하긴 어렵다는 목소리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AI 교과서 도입 철회를 요구하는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에 이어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도 입장문을 내고 내년에는 학교가 자율적으로 사용 여부를 결정하자고 주장했습니다. AI 교과서의 교육적 효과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고 기기 관리와 같은 교사의 업무 부담 역시 느는 데다 최근 개인정보 노출 보안 문제도 불거져 보완이 필요하단 겁니다. 디지털 기기 과의존 등 학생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거란 학부모들의 우려도 아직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행간의 의미를 이해하고 깊게 읽고 요약하고 글 쓰는 이런 훈련들이 더 선행돼야 되는데 AI 디지털 교과서 자체가 클릭 클릭하는 문제 찍기형 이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포괄적이고 사고력 있는 학생으로 키우는 이런 그 교육의 방향과도 맞지 않고요.
이런 가운데 민주당은 이르면 내일 국회 본회의에서 AI 교과서의 법적 지위를 교육자료로 하는 법안을 통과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EBS뉴스 금창호입니다.